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간에는 그 또다시 장혁 씨를 모시고 이번에는 그 북한의 이혼 문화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혁 씨는 이 년 전까지도 북한에 살았기 때문에 최근에 북한의 상황에 대해서 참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월 달에도 한번 어 저희 주성하TV 출연했고, 또 저번에 이어서 이번에 또 이혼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의 사람들이 이혼이라는 걸 못하고 있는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제가 자랄 때 우리 마을에서는 제가 이혼한 사람 보지 못했어요. 뭐 다른 데 가면 이혼한 사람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혼하고 거의 뭐 재판소 가면 이혼 안 해주는 걸 제가 알고 있었고, 그리고 보위원 같은 경우, 당 일꾼 같은 경우 이혼하면 옷을 벗어야 되는 그런 곳이 북한이었는데, 근데 최근에 온 탈북자들 막 들어보니까 아, 이젠 돈만 주고 뇌물 주면 이혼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거 맞아요?
네네. 이혼이 진짜 되게 격변의 이런 시기를 겪고 있는데, 진짜 저희 부모님 세대까지만 해도 뭔가 이혼을 하고 집에 와 있으면 부모가 막 그 부끄러워해, 그 자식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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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회적 시선도 안 좋고 여자 다 통틀어서.
남자 여자 다.
근데 여자가 좀 더 심했죠.
예. 불리하죠.
네.
예.
그러다가 진짜 이천 년 이후로부터는 돈 있으면 이혼이 가능했거든요.
음. 어떻게 이혼해요?
네. 그런데 지금도 또 그건 또 옛말이 돼버렸어요. 이혼 가능한 것도.
아, 그러니까 이천 년 이후에 막 이혼이 가능해도 그렇게 막 뭐 원하면 되는 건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맞아요. 그때 이천 년 지나면서 어, 사람들이 경제적인 조금 수입, 네, 그러니까 개인 사재산도 많이 늘고, 그러다 보니까 개인의 욕구와 개인의 이해관계가 많이 첨예하게 대등하면서 이혼율도 상대적으로 증가했고, 그리고 이혼을 합법적으로 허락해주는 곳이 재판소인데, 음.
예. 음. 음. 음.
사실상 재판소는 국가 기관이긴 하지만 수익을 올릴 방법이 뚜렷하게 없어요. 이렇게 민사 소송 같은 게 드물기 때문에.
그러니까 판사들은 뇌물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세상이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유일한 권리는, 예, 권한은 이혼을 시켜주는 거.
예. 어.
네, 그래서 진짜 이혼하러 많이 갔죠.
그러면 뇌물 보통 이혼 한 건 하려면 어느 정도 먹여요?
아, 그게 뭐 정해진 가격이 있는 건 아닌데, 보면 뭐 가난뱅이의 이혼 가격이랑, 네, 부자의 이혼 가격은 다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어, 부자는, 아.
근데 제 주변에서 한 오육백 불까지는 뇌물로 쓰는 걸 봤습니다.
오육백 불이면 그 북한의 사 인 가족으로 치면 한 몇 달 살 수 있는 돈이에요?
아, 지금 가격으로 하면 한 오, 육 개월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오, 육 개월 정도.
네.
그러면 뇌물만 먹이면 다 할 수 있어요?
아, 이게 또 좀 되게 나름 먹으면서도 청렴하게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뭔가 명분 이런 걸 또 중시를 해요.
음. 음.
그래서 예전에, 예, 꼭 이혼을 시켰던 대상이 어떤 게 있냐면, 불임하는 문제, 그러니까 뭐 남편이나 아내가 임신을 못하게 되는 경우, 이때는 이혼 사유에 충분해요.
음, 소문 안 나게. 예. 어. 음.
그 외에 무슨 외도를 피운다던가, 예, 이런 것까지는 이해를 했는데, 그 외에, 예, 아니, 가정폭력도 사실은 별로 이해하지 않는 눈치였어요.
음. 폭력 이런 거는 거의 이혼 사유가 아니고.
예, 그 본질적인 사유 아닌 걸로 판단을 하고, 그래서 이런 특정한 사유가 있으면 이혼을 시켜주고, 그 외 이제 재판소도 자기 계획량이 있어요.
어. 음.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면 뭐 뇌물 주고 이혼하면 갑자기 그 돈 많은 지역에서는 이혼이 막 쏟아지고 돈 없는 지역 이혼 못 하잖아요.
네.
그것도 무슨 지역 할당제가 있어요? 몇 건?
네, 그래서 어느 정도만 허용, 허용하고 이번 주에 몇 쌍을 이혼시키겠다, 이런 계획이 다 있어요, 그 사람들.
몇 건? 어. 아. 아. 그러니까 각 뭐 그 청진시 구역별로 너기 여, 너희가 열 건 하면 우리도 열 건 정도 맞춰야지, 여기 스무 건 하면 니네만 뇌물 다 받아먹고 혼자 잘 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재판소가 다 있는데. 예, 안 돼요.
그거 다 또 나름의 암묵적으로 이렇게 이- 있네요. 그 지역 할당제네.
네.
음.
그 지역 할당제를 하는데, 내가 뭐 이번 그 주에 세 쌍을 이혼시키겠다 결심을 하면, 첫째는 그 돈 제일 많이 주는 사람 한 명 이혼시킬 거고, 둘째는 조금 제일 여기서 들어보면 예, 고, 공감할 수 있는 이혼.
음. 네. 어, 어, 어. 사연이 기고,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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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건 진짜 아니다. 이거 하나 이혼시켜줘요. 그 외 하나인데, 이 하나를 어떻게 뭔가 명분 있게 납득이 되게끔 나무 열 명이 와서 기다리잖아요, 이혼하겠다고.
어, 어, 어. 그 뇌물 먹더라도 소, 소문 나면 안 되니까.
에, 뭔가 나름대로 공정하고 우아하게 일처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때 되게 웃기는 이야기인데, 그 생각해낸 게 어떤 거냐면 백 미터 경주를 시키는 방법이요.
음. 그러니까 열상이 왔다 그러면, 어,
예, 그 열상을 그 재판소 운동장에서 이렇게 백 미터 굶고 놓고 달리기 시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손잡고
그러니까 두 사람이 부부가 손잡고 달리고, 예, 손잡고 달려갔다가 와서 일 등만 이혼시켜주겠다. <laughs> 네, 그런데 그게 되게 웃기는 건데, 이제 일,
그 일 등, 일 등 하면 이혼해서 죽,
예, 진짜 죽기 살기로 뛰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 그 미친 듯이 뛰고 들어오면, 일 등 선에 들어오면 막 그 사람들이 막 좋아서 웃다가 손, 손잡고 막 웃다가 그다음 막 운대요.
어, 예, 어, 이혼했구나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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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막 그 이제는 우리 이혼이야 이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어, 어,
성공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막 울면서 그 젊었을 때 그 뭔가 이렇게 설렜던 감정, 그리고 열기 이런 걸 다시 느끼면 손잡고 말없이 그냥 도로 가는 사람들이 많대요.
음, 음.
이혼 안 하고.
우리가 그 재판에 그 이혼 숙려 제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삼 개월 정도.
네.
근데 <laughs> 들어보니까 그 북- 북한식 이혼 숙려 제도는 백 미터 달리기인데 그것도 먹히네, 그게.
네, 그게 뭐 모든 재판소에서 하는 건 아닌데 진짜 그런 재판소에서 한 경우도 있었거든요.
아, 참. 예. 아, 예.
네, 그래서 진짜 그만큼 이혼이 첨예화되는 문제로 나섰었는데 지금은 그것도 안 돼요.
어,
옛날엔 다 달리기라도 잘하면 이혼이 됐는데 지금은 김정은 들어서면서 최근에 이천십팔 년?
달리기 잘하는 여자. 예. 예.
네, 이천십팔 년 말 이천십구 년 들어서면서 무슨 우리 사이에 이혼이 있냐 하면서 이혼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혼을 금지시켰어요? 이천십구 년에?
네, 아예 못하게 하다 보니까
아니, 김정은이가 우리 사이 무슨 이혼이냐 그, 그랬다고요?
네네. 그래서 제가 예, 생활하던 그 주변에서 어떤 부부는 이혼하겠다고 재판소 갔다가 쌍욕을 쳐먹고 네, 그냥 왔어요.
어, 그럼 이혼 못 하는 거지. <laughs> 어, 어, 예, 어,
이혼 못하고 말도 못 꺼내고 왔는데 조직이 다 통보가 돼가지고 그 남편이랑 아내는 각자 자기 조직에 가서 막 그 군중 비판 수준으로 원리 비판 당하고 무대 원래 세워놓고 사람들이 한 명씩 일어나 너 어떻게 이혼할 수 있냐 뭐 이렇게 막 욕을 하고
어. 혹 때려갔다가 혹 붙이고 왔네요.
혹 붙였죠. 근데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노동단련 육 개월.
음.
네, 진짜 말 한마디 <laughs> 잘못해가지고 진짜 곤욕을 치렀는데 이게
<laughs> 아, 그러면 <laughs> 참, 그 쉽게 말하면 제가 있을 때는 거의 이혼 못하는, 비유해서 말하면 탈레반의 세상에 살다가 그 다음에 또 이천 년대부터 돈 막 주면서 이혼이 막 됐다가 이천십구 년에 또 김정은의 말 한마디로 또다시 탈레반 세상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근데 그 이혼할 때 그렇잖아요.
네.
또 이게 재산 분할이라는 거 하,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혼을 못하니까 그게 말이 안 되는데 예전에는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이혼을 하는데 신랑이랑 신부 쪽에서, 그러니까 남자랑 여자 쪽에서 이제 어느 쪽에서 힘을 더 쓰냐에 따라서 예, 따라서 재산 분할도 조금 유리하게 하고 양육권도 예, 대체로 애를 또 서로 가지려고 해요.
예. 어. 음. 그 누가 뇌물 더 많이 줬는가에 따라서. 어. 음. 음.
그럴 때 보면 예, 생활은 힘든데 자식만큼은 또 포기하려고 안 하거든요.
음.
그래서 서로 힘을 쓰는 쪽이 예, 애를 가지기 위한 네, 그런, 그런 것도 하고,
예. 그러면 귀책 사유라는 게 있는데 어, 누구 잘못으로 이혼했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것도 뇌물 주면 그게 바- 바뀌나요?
아, 그런 것도 있죠. 이제, 이제 재혼을 하게 되는 경우 저 사람의 전에 그 이혼 사유를 알려고 해요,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여자는 치명적이잖아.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합의를 할 때 뭐 내가 돈은 좀 더 가지겠으니까 잘못은 내게 있다고 해라.
음, 음, 음,
네, 뭐 내가 무슨 임신을 못해서 이혼하는 걸 하지 뭐.
음, 어, 어, 어,
예, 내가 무슨 뭐 병이 있어서 이혼하는 걸 하지 뭐 이런 식으로 그것도 이렇게 딜에 족, 예, 거래에 속하는 거예요.
어. 근데 거래가 안 되면 판사한테 돈을 더 많이 주면 얘 잘못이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네.
네. 조금 그런 것도 있죠.
<laughs>
이혼 재판이 뭐 마냥 해피할 수만은 없으니까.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예전에는 그런 이권 다툼이 다 이런 경제적인 문제, 예, 이런 돈 이런 것들이 많이 개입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것도 사실상 불가능하고요.
네.
네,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또 이혼을 안 하면 되게 좋은 사회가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렇죠. 형제가 많죠. 어, 어차피 감정 갈라졌는데,
네, 이제 갈라졌는데 이혼을 안 해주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중첩생활이라고 하죠. 내가 법적으로는 이 사람하고의 그런 혼인관계가 되어 있는데 딴 사람하고 사는 거예요.
음, 혼인인데, 어,
네, 이런 것들을 중첩이라고 하는데 그 노동단련대에서 중첩생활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혼하고 이 여자하고 눈 맞아서 내가 살아야 되는데 정리를 못 하는데 같이 이쪽에 살면 그것도 노동자를 내보내는 거야.
네, 이쪽을 정리를 못하니까. 오늘 다른 데 또 보내고. 그리고 또 웃기는 게 뭐가 있냐면, 제가 아는 친구의 누나가, 친구네 집이 좀 가난한데 친구의 누나가 처녀 때 너무 청년동맹에서 와서 괴롭혀요.
음, 어,
예, 이제 조직생활을 해라. 안 하면 돈을 얼마 내라.
어, 그렇지.
이게 너무 괴롭히니까 생활이 힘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아예 그냥 위장 결혼을 해버린 거예요.
어, 어, 어.
아는 사람하고. 예, 가난한 사람들은 사실상 결혼, 이혼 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만큼.
어, 가정주부면 뭐 안 불러내니까.
예, 덜 해요.
어, 음, 음,
청년동맹은 청년들의 좀 국한된 거라서 일단 주부가 되면 그런 부분에서 조금 많이 관대해지기 때문에 위장 결혼을 했는데, 문제는 그걸 또 다시 이혼을 못해요, 지금.
음, 음. 그럼 뭐 인생 그냥 완전히 끝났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인생이 되게 시작부터 꼬이는 거예요.
결혼 못 하겠네. 음. 이혼 제도가 없어졌으니까.
네.
어,
이런 그 폐단으로 인해서 결혼 신고도 잘 안 하고, 네, 중첩생활 만연하고, 막 사회적으로 이제 진짜 결혼하고 이혼은 인간의 가장 기초적인 감정이잖아요.
이제는. 음, 음, 음.
예, 이래서 좋아해서 사, 사귀는 거랑 해서 결혼하는 거랑 진짜 싫어서 헤어지는 거. 이거를 국가에서 개입해서 뭔가 이렇게 막 하겠다고 하니까 진짜 웃기는 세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 김정은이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혼하지 마. 아, 지가 뭔데 이혼하지 마. 사람이 깜짝해. 그것도 어이가 없는데 이혼하지 마 하니까 사람들이 그럼 결혼 안 할래 하고 같이 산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회가 풍기문란이 더 심해지는 거 아니에요?
네, 뭔가 북한이라는 사회는 칠십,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뭔가 조금 좀 북한 사람들은 되게 어, 이런 데 순수할 것 같고, 이성 문제에서는 예, 뭐 처녀총각 연애하는 것도 되게 막 수줍게 하고 이런 이미지가 되게 강했거든요.
예, 어, 음, 예, 예, 예.
아, 이제는 그런 도덕성 논하기가 좀 부끄러운 시절이 왔습니다, 사실.
점점 북한도 문란해지고.
네.
아, 제가 쭉 얘기를 하면서 좀 이번 시간에 많이 웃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이게 뭐 그냥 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너무 어처구니 없어가지고 이게 이혼이 없는 사회를 여러분 상상해 봤습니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 더구나 그 뭐 김정은이가 이혼하지 마 하니까 다시 이천십구 년부터 이혼이 금지됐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회는 또다시 다른 방향으로 튀어가지고 결혼 안 하고 중첩생활 그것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사람들이 도덕적으로도 많이 타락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한 간부들이 유튜브 보면 김정은한테 좀 다시 제기하세요. 아, 김정은이 볼지 모르겠는데 이혼 좀 하자고 우리. 어? 이혼 없는 사회가 저도 겪어보면 아 이게 아니구나 하겠는데 그게 한 오, 육 년 뒤가 될지 뭐 십 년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 사회의 폐단을 다 보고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겪어봐야 다시 이혼제도가 돌아갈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이렇게 오늘 시간에는 정말 황당하기 그지없는 북한의 이혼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했습니다. 나중에 또 장혁 씨 불러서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듣도록 하고, 또 장혁 씨 그 유튜브 장선비 한양살이 들어가셔도 재미있는 얘기 많으니까 많이 찾아주십시오. 오늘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